대출이 제로였어요. 그런데 어, 조금이라도 이제 해줄 수 있다, 허용해 줄 수 있다. 좀 양면, 동전 양면 같은 거예요. 이게 일부라는 게 좀 문제입니다. 다만 이게 어디가 풀릴지는 또 우리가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아, 정부가 지난 어, 어제, 어제죠. 시월 이십칠일 어, 전격적인 규제 완화책을 발표했는데요. 뭐 내용이 많지는 않고 어, 또 그렇게 파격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짚어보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짧게라도 내용을 좀 준비했고요. 심플하게 빠르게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가장 그 전체적인 내용을 좀 먼저 말씀드린다면 아쉽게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는 않을 것이다, 미미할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 무주택자 그리고 실수요자인 갈아타기 수요에게 적용되는 내용이고 시장의 어떤 금리 인상에 따른 부담 여전하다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좀 파격적인 어떤 어, 완화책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하지만 정부의 방향성은 확인할 수 있었다. 그래서 어, 추가적인 완화 방향이 나올 것이다 라는 어떤 그 기대가가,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어, 정부가 지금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좋은 사인을 줬다, 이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일부 분양시장에는 또 분명 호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네요. 자, 내용 좀 어, 하나하나 따져보면요. 일단 가장 먼저 저는 짚고 싶은 게 이 십오억 초과 주담대 허용하는 내용입니다. 어, 이제 요게 네, 사 번으로 해서 정부가 발표를 했는데요. 금융규제 안정화 방안 중에 하나인데 이게 아주 저는 좀 그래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무주택자 LTV 오십 퍼센트를 일괄적으로 비규, 아, 규제 지역에서도 적용한다는 내용이고요. 또 하나가 이제 십오억 초과하는 아파트, 초과하는 아파트죠. 아파트에만 저, 그 적용이 됐었는데 아파트에게도 이제 오십 퍼센트 엘티브이를 어, 동일하게 적용해 준다라는 내용인데요. 왜 이게 중요하냐? 사실 그 앞에 뭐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받는 거를 오십 퍼센트로 일괄 적용해 준다. 이거는 대출을 조금 더 늘려준다는 의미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출이 아예 안 됐었단 말이에요. 십오억 초과되는 아파트들은 대출이 제로였어요. 그런데 어, 조금이라도 이제 해줄 수 있다, 허용해 줄 수 있다. 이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어, 다만 지금 이게 그 이렇게 함으로 해서 그 십오억 초과되는 아파트들은 조금 매수 수요가 돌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 그동안 내가 예를 들어서 십육억에 있는 아파트를 대출이 안 돼서 못 샀던 분들, 뭐 이십억에서 내가 한, 한 십칠억, 십팔억에서 내가 한 이억 정도만 대출 쓰면 딱 되는데, 이러한 어떤 상황에 놓여있던 분들이라면 지금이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매수 수요가 분명 움직일 수는 있을 상황인데요. 이제 이게 우리 뭐 LTV 자체가 담보인정 비율이다 보니까 주택에 대한 그 퍼센티지는 오십 퍼센트를 준다 하더라도 내가 그 능력을 갚을 상환 능력이 있느냐, 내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소득을 갖고 있느냐, 어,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보는 디에스알에서는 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되게 제한적일 수 있고요. 지금 그동안 십오억이라는 가격에 조금 움직이기 어려웠던 어떤 수요자, 그리고 그러한 지역의 아파트들 시세가 조금 영향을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청약 당첨자 기존 주택 처분기한을 연장해 준다는 내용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긴 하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전에는 청약을 받, 청약해서 아파트, 신규 아파트를 받았을 때 기존 주택을 육 개월 안에 처분해야 됐는데 이제 이 년까지 늘려준다는 것이고, 어, 그 제한 단서가 또 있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금일 기준으로 했을 때에 처분기한이 도래하지 않은 기존 의무자들에게도 다 이것을 소급해서 적용해 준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기는 한데요. 어, 이 역시 좀 양면, 동전 양면 같은 거예요. 꼭 필요한 대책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어떤 상황이신 분들이 많냐면 이천십오 년 이후에 상승장세에서 계속 신규 주택 분양받았다가 또 다른 신규 주택도 분양받아서 갈아타기, 또 새로운 신규 주택 분양받아서 갈아타기, 이렇게 옮겨가셨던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 시장이 아주 좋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그렇게 하다 걸려버리신 분들이 지금 엄청 많거든요. 수도권 지역의 지금 분양시장에서 물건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딱 발표됨으로 해서 일단 불안 심리를 좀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 문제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급매물, 그렇게 해서 나왔던 급매물, 저가 매물들이 다시 회수되는 상황, 걷어들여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거래, 거래를 조금 더 줄이는 어떤 영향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급매물을 잡을 수 있는 기회도 조금 일부 이렇게 나올 수 있던 급매물들이 좀 줄어들겠구나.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중도금 대출에 대한 보증을 확대한다. 지금 구억 넘어가면 대출이 안 되죠. 신규 주택 분양받을 때. 그래서 어, 내가 관심이 있었던 아파트가 분양 진행을 하는데 청약하고 싶어도 어, 구억 넘어가 버려서 안 되네. 어, 난 대출을 안 쓰면 안 되는데. 이랬던 곳들이 십이억까지 대출, 중도금 대출을 확대해 준다는 거예요. 좋은 소식이기는 한데요. 이게 역시 어, 양면 같은 겁니다. 그래서 분양시장 일부에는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일부라는 게 좀 문제입니다. 특히 이제 서울, 어, 수도권 중에서도 이제 요지의 지역들과 서울은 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구억 조금 넘어가는 금액대에 분양되는 것들은 지금 현금이 없으면 접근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어, 기회가 오는 거죠. 어, 조금의 자금이지만 내가 중도금 대출을 활용할 수 있다면 어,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이번에 청약해 볼 수 있겠구나. 이러한 기회가 될 수 있고, 수도권에서도 교통에 호재가 있다거나 입지적으로 좋고 대규모 단지가 이제 분양하는 이런 곳들은, 인기 있는 지역들은 어, 만약에 구억이 넘어가더라도 이제 십이억까지는 대출이 가능하다 보니까 접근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인데, 문제는 어, 이 그렇지 않은 지역들이 이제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원래 어, 여기 하고 싶었어, 청약을. 그런데 구억 넘어가 버리네. 아, 저기가 아쉬워. 아리, 저기를 하고 싶지만 못하니까 그럼 조금 아쉬워도 이쪽이 가능하니까, 이 금액대에는 요게 가능하니까 이쪽으로 청약을 넣어야지 했었던 수요도 어, 이제 십이억까지 되니까 나 조금 대출 쓰더라도 저쪽으로 가야 되겠어. 좀 더 좋은 곳으로 조금 대출 더 쓰더라도 가려고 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지역별로 편차가 굉장히 심해질 것이고, 어, 좋은 곳과 아닌 곳, 선호 지역과 비선호 지역, 어, 그러한 곳에 따라서 굉장히, 어, 좀 상황이, 어, 갈리는, 희비가 엇갈리는 상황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몰리는 곳들은 좀 안정적으로 이제 분양이 진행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곳들은 좀 많이 안 좋을 수 있다. 이 점이 또 하나의, 어, 단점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규제지역 추가 해제를 검토한다. 이거는 이제 방향성을 제시한 것이고요. 어, 지금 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수도권 지역들을 좀 더 완화해주지 않을까, 이 규제 해제를 해주지 않을까, 규제 지역을 어, 풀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십일월 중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개최해서 추가적인 계획을, 어, 발표를 할 것 같은데요. 어, 이거는 이제 좋은 사인이죠. 어, 이렇게 하, 방향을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알고 있어 라고 이제 얘기해 주는 거고요. 향후 정책에 대한 어떤 방향을 우리가 조금 가늠해 보는 것이고, 특히, 어, 다주택자. 지금 시장에서 움직이기 쉬운 사람들은 다주택자거든요. 왜냐하면, 어, 무주택자는 지금 겁나서 조금 힘들어요. 근데 기존의 주택이 있는 분들은 갈아타기 하고 싶어도 조금 상황이 매도가 좀 불안하다 보니까 잘 안 되다 보니까 못 움직일 가능성이 또 높아요. 그렇다면 결국은 아무런 제한 없이 자금만 갖고 움직이시려는 다주택, 다주택자분들에게 어떤 좀 어, 기회가 온다면 그분들은 좀 움직일 수 있죠. 다만 이게 어디가 풀릴지는 또 우리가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죠. 두, 고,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어, 지역적으로 지금 입지가 좀 많이 좀 아쉬운 지역들, 근데 이 전체적인 시장이 뜨거워지면서 같이 가격이 오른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사실 좀 타격을, 어, 받고 있다 보니까 풀어줄 가능성이 있어요. 이미 풀린 곳도 있죠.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입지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괜찮은데, 어, 지역적인 가치는 나쁘지 않지만 너무 물량이 많거나 너무 주변에 공급이 많아서, 어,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은 곳들이 있죠. 그런 곳들을, 어, 풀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울은 제가 볼 때는 풀릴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수도권 지역들 중에서 이제 풀릴 곳들이 어딘지 우리가 한번 그걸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한번 봤는데 뭔가 좀 아쉽죠. 이건 정부의 잘못은 사실은 아닙니다. 왜 아쉽냐면 지금 이게 이제 실수요자들한테 적용되는 정책이고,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이 금리, 이 지금 시장을 누르고 있는 강력한 악재가 금리인데 계속 오르는 금리를 잡을 수 있는 대책은 나오기 사실 어렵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본질적인 문제를 풀지 못하다 보니 어 이게 어떤 핵심적인 지금 시장을 바꾸는 어떤 그런 어 트리거가 되거나 이러지는 못할 것이라고 보지만, 다만 그래도 약간 지금 실수요자들을 위한 정책은 지금 나왔다 이렇게 보이고요. 돈이 있는 무주택자분들, 돈이 있어서 내가 좀 고가주택 어, 그동안 계속 노렸던 거 잡고 싶었는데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자금이 조금 부족하지만 나 구억 넘어가는 거 조금만 대출 써서 들어가고 싶었는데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기회일 것이고, 그다음에 상급지를 이동하고 싶다, 과감하게 좀 갈아타게 하고 싶다 이랬던 분들에게도 역시 지금 이 대책은 좀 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에게는 기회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다만 어, 대출을 써서 이동을 하더라도요, 너무 무리한 대출은 사실은 어, 절대 해서는 안 되고요. 지금처럼 어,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시기에는 물론 어느 정도 일정 시점까지 오르고 나면 멈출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사상 초유의 금리 인상이고 아주 빠르고 급격한 금리 인상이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비정상적인 것은 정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돌아오는지가 아직 우리가 확정 지을 수 없다 보니까 좀 되게 보수적으로 대응하셔야겠죠. 그래서 적정선에서의 대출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기회를 좀 잘 활용하셔서 이 시장에서 남과 다른 전략으로 움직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뭐 좀 많이 복잡하고 뭐 좀 힘든 시장이긴 하지만 어, 이거 역시 어, 지나갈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많이 힘드신 분들 어, 힘내시고 좀 잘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 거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현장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재밌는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